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출가를 하게 되면 예외 없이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잘 살아라. 잘 살아라. 꼭 해야 할 말이죠. 음, 그런데 잘 사는 것이 뭔지, 잘 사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인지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친 일이 있을까요? 잘 살아라 라는 축복의 노래가 혹시 없나? 그래서 인터넷을 클릭했더니 이정현의 잘 먹고 잘 살아라 노래 가사가 이렇게 뜨더라고요. 가사가 이렇더라고요. 입에 침이나 바르고 그런 소리 해. 그래, 잘난 입놀림에 난 넘어가고 잘 굴러가는 잔머리 헷갈려 하다가 순수한 영혼이 떠나가 버렸지. 뭘 봐, 뭘 봐, 어디 잘 사나 봐, 네 앞길 잘 되나 봐. <laughs> 이 잘 살라는 게 아니라 차라리 예, 잘못 살도록 조롱하는 노래 같아 무척 쓸쓸하기만 했습니다. 탈무드에 보면 음, 잘 살아라, 그것이 최고의 복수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메트로란 뉴스 잡지에 보니까 스물두 살 된 미국 버지니아에 사는 어스틴이라는 청년의 이야기가 실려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먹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한 아주 평범한 그런 어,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먹었더니 몸이 뚱뚱해져 갖고 팻 보이, 친구들이 뚱보라고 별명을 붙여주었고, 마침내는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심지어 학교까지 그만두어야만 했습니다. 자신의 뚱뚱한 몸이 문제가 되었다고 생각한 어스틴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결심합니다. 일 년 동안의 피나는 운동과 식이요법 노력 끝에 삼백이십사 파운드, 한 백사십육 킬로그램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절반을 줄이는데 성공해서 완벽한 몸매를 갖게 되는데 성공합니다. 네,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조금 더 뚱뚱한데 사실은. <laughs> 예. 그래서 마침내 여러 뉴스에 출연하게 되고 스포츠 의학을 공부하는 그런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변화가 필요했고 나에게 그런 계기를 만들어준 친구에게 지금은 오히려 고맙다고.
이런 친구야말로 잘 사는 것으로 자기의 친구들에게 복수를 한 셈이죠. 하지만 정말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요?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 아들과 이 땅에서 마지막 작별의 시간을 앞두고 당신의 사랑하는 제 아들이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정말 잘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중보 기도를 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길, 잘 사는 인생이 무엇인가를 우리로 깨닫게 해줍니다. 세상에서 잘 사는 길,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첫째로, 그것은 세상의 악에서 보존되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 구 절 이하의 예수님의 기도에서 계속적으로 강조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보존이라는 단어입니다. 보존. 자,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그 다음 십이 절 한번 보세요. 십이 절 시작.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근데 여기서 강조된 보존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으로부터의 보존일까요? 자, 이제는 십오 절, 십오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자, 무엇으로부터의 보존이지요? 악으로부터의 보존. 맞습니다. 악으로부터의 보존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당신의 제자들에게, 여러분과 저에게 기도를 가르치면서 주기도라고 그러죠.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면서 마지막 대목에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악의 세력은 매우 강렬합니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악의 배후에는 또한 악마가 맹활약을 하고 있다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만일 우리가 이런 악마의 미혹 앞에 무너지고 그래서 악에 빠져 살아간다면 그런 인생이 잘 사는 인생이겠습니까?
인간의 가장 중요한 생존 본능의 하나는 우리가 이 땅에서 되도록 오래오래 보존되며 장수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리는 애국가에서조차 우리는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라고 애절한 기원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래만 보존되는 것, 이 땅에서 오래오래 살기만 하는 것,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오래오래 이 세상에 살면서 악만 행한다면 그것이 과연 바람직한 생존일까요? 그래서 생긴 말이 수죽다욕이라는 말이에요. 오래 사는 것이 오히려 욕이다. 저는 하나님 앞에 가면 최근에 꼭 하나 질문하고 싶은 강력한 질문 하나가 제 마음속에 있어요. 우리 한반도의 절반, 이 북녘 땅을 바라볼 때마다 안타까운 우리들의 마음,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 백성들이 토탄에 빠진 채 고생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북녘 땅의 북의 지도자들은 대를 이어서 오래오래 잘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 왜 그들을 버려두세요? 여러분은 그런 질문 해본 적 없습니까? 네? 그런 질문 생기죠? 네. 이 악한 지도자 혹은 악인의 장수는 결코 이 세상에 플러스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아침 이 큐티를 하면서 그런 질문을 잔뜩 갖고 성경을 읽고 있었는데 잠언이 탁 나와요. 아, 내 마음 아시고 하나님이 나한테 아마 이 말씀으로 대답을 주시는 모양이다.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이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리고 이어지는 같은 장의 잠언 이십사 장 십구 절 말씀을 보았더니 또 읽습니다. 시작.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 절 이어지는 잠언 이십사 장 이십 절에 읽습니다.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그래도 질문이 또 나오더라고요. 언제 꺼져요, 그 등불이? <laughs> 악인의 등불이 언제 꺼져요? 네. 또 세 번째 대를 이어서 뭐 이 친구는 오래 가지 않겠지 그랬는데 지금 계속 오래 버티고 있단 말이죠. 네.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이제 그날 같은 시간이었어요. 사실은 시편을 또 읽게 됐어요, 아침에.
근데 하나님 계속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시편 삼십칠 편 일 절 이하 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이 절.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그 다음 삼 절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에 그의 성실로 먹을 거리를 삼을지어다. 그날 아침 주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악인들이 오래 사는 거, 그것 때문에 너 불평하고 컴플레인 하지 말고 니나 잘해라. 너나 선을 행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고요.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잘 사는 인생, 그것은 악으로부터 보존받는 인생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이 악에 빠지지 않고 혹은 죄에 빠지지 않고 보존되도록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까? 그거 기도하셔야 돼요. 정말 기도하셔야 돼요. 결혼할 때 가서 잘 살라 이렇게만 말하지 말고 기도하셔야 돼요. 또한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악에서 보존되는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 그것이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잘 사는 길 이 세상에서 어떤 인생이에요? 두 번째는 세상에서 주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는 삶, 그런 삶이, 삶을 살 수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사는 인생, 잘 사는 길, 그러니까 지금까지 강조한 것은 죄 짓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는 삶. 그러니까 죄에 빠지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게 위해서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는 그런 인생만 사는 것 너무 소극적이잖아요. 잘못하면 죄를 짓고 잘못하면 악에 빠지니까 그러면 이것도 하지 말고 이것도 하지 말고 뭘 해요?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계속 우리를 위해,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면서 이 말씀이 포함됩니다. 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 기쁨이, my joy, 내 기쁨이 그들 안에, 내 제자들 안에, 나를 믿는 자들 안에 그 기쁨이 있어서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기쁨이 충만한 인생을 사는 것. 그게 주님의 기대예요. 죄 안 짓고 악에 빠지지 않고 여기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죄 안 짓고 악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가 이런 생각할 때가 많잖아요. 그럼 뭐 별 수 있나? 빨리 이 세상 떠나야지. 근데 그게 아니다. 내가 기대하는 삶은 그러한 삶이 아니다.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십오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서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은 결코 역사나 현실로부터의 도피하는 삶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 때까지 살아야 돼요. 세상에 발을 디디고 살면서도 세상의 악에 빠지지 않는 삶을 그분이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는 도피주의도 아니고 세속주의도 아니에요. 우리가 도피주의를 경계하다 보면, 자, 세상 속에 깊이 들어가다 보면 세속화되기 쉬워요. 그렇다고 세상을 떠나서도 안 되고, 기독교 신앙은 도피주의가 아니지만 그렇다고 세속주의도 아니다. 그럼 세상에 살면서 세속화를 거부하고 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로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여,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삶을 살면 안 돼요. 어떻게 가능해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가 있습니까? 십칠 절 말씀이 그것을 가르칩니다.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러니까 죄 안 지려고만 하지 말고 말씀 붙들고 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붙들고 살면 거룩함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세속에서 지킬 수 있게 돼요. 말씀을 붙들고 살면. 그뿐만 아니라 세속화에서 나 자신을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주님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약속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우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으로 예수를 믿었을 때 우리는 놀라운 구원의 기쁨을 체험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믿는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다고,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고 가르칩니다.
그때 우리 입에서 흘러나오는 찬양, 이런 찬양 기억하시죠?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이 변했네. 지금 나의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를 씻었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이 구원의 기쁨, 구원의 기쁨을 노래한 찬양이죠. 그뿐 아니라 내가 구원받은 그날부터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을 누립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삶을 살아요. 자, 이런 찬송 기억나세요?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 귀에 은근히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 나와 동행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후렴이 뭐예요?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세상 사람 몰라요. 주님과 동행하는 이 놀라운 기쁨을 몰라요. 이런 찬송은 어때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뭐예요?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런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그분의 인도를 경험하는 놀라운 기쁨의 삶, 이보다 더 잘 사는 인생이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주님은 당신의 제자들이 살아야 할 삶의 모본으로서 어느 날 이런 기도를 통한 모본을 보였습니다. 그분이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 앞 교통하는 기쁨의 삶을 기도로 보여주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이렇게 시작됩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그분의 기쁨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기쁨이었어요. 그는 아버지를 부르며 아버지와 교통하는 기쁨을 누리셨어요. 여기 주님이 누리시던 성령을 통한 아버지와의 교통의 기쁨, 성령의 기쁨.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오는 제자들이 동일한 기쁨을 누리며 이 땅에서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여 라고 부를 때마다, 기도의 응답을 경험할 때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마다 우리는 이런 하늘의 기쁨을 누립니다. 이렇게 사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더 복된 길, 더 잘 사는 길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주님이 약속하는 삶이에요. 잘 사는 인생, 잘 사는 길. 이런 길을 걸으려면 마지막, 그래서 세 번째로 아버지 하나님의 것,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아버지의 것, 하나님의 것, 그의 자녀가 되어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런 놀라운 인생, 즉 세상의 악이나 죄에 빠지지 않고 주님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 이런 삶은 이 세상 모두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가르칩니다. 본문이 시작되는 구 절 십 절 말씀을 보세요. 자, 구 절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이 절. 내 것은 다 아버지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본능적으로 내 것을, 내 소유를 보존하고 아낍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주님께 되면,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되면 주님이 우리를 자연스럽게 보존하고 보호하고 지키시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가 좋아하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이 떠오르지 않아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You are mine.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것이라고. 그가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가 우리를 구속, 즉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를 지명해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것이라고. 자, 이제 중요한 것은 그가 우리를 부르고 우리를 초대할 때 우리가 그분께 응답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그가 우리를 지명하여 그의 것을 삼아주시는 구원의 절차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문을 열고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나는, 우리는 합법적으로 그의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요한복음과 함께 요한계시록을 동시에 기록한 사도 요한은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서는 이 초대를 이렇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렇습니다. 그분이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려요. 우리의 집의 아파트의 문을 두드리듯 그가 내 마음 문을 두드리십니다. 누군가 와서 우리 집 문을 두드릴 때 문을 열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확인이. 누구세요? 왜 오셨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할까요? 그가 내 마음의 문을 두드려요. 누구세요? 나 예수야, 하나님의 아들. 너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 다시 사신 분, 너의 죄를 대신해서 저주와 심판을 받으신 분, 보혈을 흘리신 분, 그리고 다시 사심으로 새로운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자 한 바로 그분, 나 예수야, 메시아야, 구세주야. 왜 오셨어요? 너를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려고, 너를 놀라운 기쁨의 삶으로 인도하려고, 더 이상 세상의 악에 빠지지 않고 죄에 빠지지 않고 내 기쁨을 내 안에서 누리는 그런 놀라운 삶을 너에게 선물로 주고 싶어서야. 그렇다면 그분이 지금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릴 때 마음의 문을 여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지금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